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저는 의사소통장애 상담 수업을 담당하는 언어치료학과의 변혜원입니다. 자, 이렇게 네 번째 수업을 맞이하게 돼서 너무 반갑게 생각합니다. 네, 금방금방 시간이 흘러가는 것 같네요. 자, 오늘 수업의 주제는 의사소통의 정상적 측면입니다. 자, 네, 정상적 측면입니다. 오늘 수업의 개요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수업에서 어떤 내용들을 배우시게 되냐면요. 자, 먼저, 네, 자, 소리의 본질, 소리는 어떤 특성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배우게 되실 겁니다. 자, 소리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 현상의 이 물리적으로 존재하는 이 지구상의 현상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소리를 표현하는 여러 가지 소리의 특성을 표현하는 지표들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음도라는 게 있고요. 또한 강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업에서는 이러한 내용들을 좀 기초적으로 학습하시는 그런 시간이 되겠고요. 그 외에도 호흡 시스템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소리라는 것을 정확하게 <clears throat> 이해하기 위해서는 호흡이라는 것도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향후에 조음음운장애뿐만 아니라 음성장애라든지 이런 어떤 그 환자분들, 이런 대상자분들을 보시게 되면 상담이나 상담 시에 특히 이런 특성들을 이해시키거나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차원의 일환에서 학습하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요. 아마 기억나실 텐데 언어에 대해서 배우셨고요. 예, 지난 시간 마지막 부분에 배우셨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언어라는 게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하고요. 화자의 의사소통하려는 생각과 생각을 표현하는 데 상징하는 언어 체계의 익숙함, 이 두 가지가 필요로 하고, 그래서 언어는 크게 표현 언어와 수용 언어로 구성된다라는 내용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학습하셨습니다. 네, 언어는 뭐 수용 언어, 표현 언어로 나눠집니다만 실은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가 해부해 보자면 언어는 5개의 하위 구성 요소를 모두 포함하게 되죠. 자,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바로 의미론, 구문론, 음운론, 형태론, 화용론으로 구성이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이러한 내용들은 다른 수업들을 통해서 잘 알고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좀 간단하게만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의미론은 여러분들 키워드를 줄이자면 뭡니까? 바로 의미, 어휘입니다.
자, 어휘. 단어 수죠, 단어입니다. 단어와 관련되면 우리는 이를 의미라고 합니다. 우리가 단어를 안다는 건 표현 언어, 표현 어휘, 수용 어휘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실제 우리가 어휘를 안다고 해도 표현할 수 있는 측면이 있고 또 이해할 수 있는 측면이 따로 있죠. 예컨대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뭐 우선순위 영단어 이런 것처럼 해서 영어 단어들 많이 암기하셨잖아요. 암기한다고 해서 우리가 단어를 보면 무슨 의미인지를 아는 것도 있고요. 실제로 우리가 보면 읽고 표현할 수 있는 단어도 따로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는 단어라는 거 해서 모두 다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처럼 우리 머릿속에 있는 렉시칼이라고 하는 어휘 사전에는 표현 어휘도 있을 수 있고 수용 어휘도 있을 수 있죠. 우리 언어치료사들은 어휘가 어디가 문제인지 어디가 결함인지를 보기 위해서 표현 어휘와 수용 어휘로 의미를 의미적 측면에서 구분을 합니다. 자, 표현 어휘와 수용 어휘가 항상 같지가 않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발달 과정에서 어떤 문제가 나타나요? 바로 과잉 일반화라는 문제가 나타나죠. 네. 자, 과잉 일반화라는 문제가 나타나는 이유는 표현 언어와 수용 언어의 발달이 항상 동일하지가 않기 때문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구문론이라는 게 두 번째 어휘의 언어의 구성 요소입니다. 자, 구문론의 키워드는 뭡니까? 문법이죠. 자, 문법, grammar라고 하는 문법은 뭡니까? 문장을 형성하는 방법이에요. 자, 문장을 형성하는 방법, 다른 말로 문장의 뭡니까? 배열. 네, 배열 순서. 문장의 배열 순서가 되겠죠. 자, 우리나라 말은 어떻습니까? 주어 다음에 목적어가 오고 서술어가 옵니다. 주목서의 구조인데 영어는 어떤가요? 주어 다음에 서술어가 오죠. 그 다음에 목적어가 오죠. 이처럼 이러한 문장을 배열하는 순서를 우리는 구문론이라고 합니다. 언어의 세 번째 하위 구성 요소는 음운론입니다. 자, 음운론. 음운론이라는 게 뭔가요? 네, 음소. 핵심 키워드 음소예요. 자, phoneme, 음소예요. 자, 음소는 뭐가 있습니까? 네, 결국 글자인데요. 자음이 있고 모음이 있죠. 이런 자음 모음의 규칙과 관련된 걸 우리는 음운론이라고 합니다. 네. 자, 네 번째는 형태론이 있습니다. 자, 형태론 하면 핵심 키워드 문법, 형태소이죠. 네, 형태소라는 게 뭘까요? 의미를 전달하는 언어의 최소 단위를 우리는 형태소라고 합니다. morpheme, 형태소라고 합니다. 이런 형태소를 잘 사용하느냐에 대해 관련된 게 바로 형태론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어를 효율적으로 사용하는가? 자, 효율적인 사용, use라고 하는 사용이 바로 화용론, pragmatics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자, 사용이라면 이런 거죠. 예를 들면 적절하게 대화를 개시, 시작할 수 있느냐, 또는 말을 주고받고 할 때 차리 바꾸기를, 그러니까 즉 말 주고받기를 전환을 잘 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은 화용론에 해당이 됩니다. 예컨대 우리가 자폐증을 갖고 있는 자폐 스펙트럼 장애를 가지고 있는 아동들을 보시면 적절하게 대화를 시작하거나 다른 사람들과 말을 주고받기가 어렵죠. 이런 것들은 언어 사용적인 측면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어라는 게 이렇게 5개 구성 요소로 나뉘게 되는 거고요. 왜 이렇게 5개로 굳이 나눌까요? 네, 뭐를 이렇게 머리 아프게 나눌까요? 예, 이유는 자명합니다. 우리가 아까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언어장애가 있다라고 하면 정상적인 언어 발달에서 벗어남을 얘기하는 건데요. 자, 우리가 정상적인 언어 발달에서 벗어난다라는 건 꼭 전문가가 아니더라도 부모님들도 알고 계시고 뭐 교사 선생님들도 알고 계시는 부분이에요. 그쵸? 이미 언어치료실에 그런 부모님이나 전문가의 손을 잡고 왔다는 건 그분들이 언어가 뭔가 이 아이들이 이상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이에요. 자, 하지만 우리는 어디가 이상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네, 어디가 정상에서 벗어났냐를 알아야 거기에 맞춰서 적절한 치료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언어적인 측면에서는 적어도 의미의 문제가 있으면 의미 문제가 있는 언어, 장애, 구문의 문제가 있는지, 또 음운의 문제가 있는지, 형태의 문제가 있는지, 화용의 문제가 있는지를 세부적으로 이렇게 구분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이런 치료나 평가를 위해서요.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어에는 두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언어의 두 가지 특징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규칙 기반이라는 겁니다. 언어는 상당히 규칙 기반적인 그런 신호체계입니다. 해당 언어만의 규칙이 있죠. 예컨대 영어는 어떻습니까? 영어는 과거형인 ed를 붙이면 규칙적인 부분에서의 과거형 문장을 만들 수가 있죠. 동사를 만들 수가 있죠. 우리나라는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말은 과거형 선언말 어미, 우리나라에서는 요거 엇, 요거 붙이면 과거형이 되죠. 먹다에서 엇을 붙이면 먹었다가 되잖아요. 이렇게 되죠. 자, 이렇게 규칙 기반, 규칙에 따라서 진행이 된다. 자, 언어의 두 번째 특징 뭔가요? 생성적입니다. 계속 만들어낼 수 있죠. 자, 그리고 심지어 이런 규칙을 알고 있으면 이전에 들어본 적도 없는 문장도 만들 수도 있고요. 이해할 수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 이런 두 가지 특징이 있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의사소통에는 언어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말입니다. 말. 우리가 말을 이라고 하면 우리가 결국 산출 과정을 이해하기 위한 기초 용어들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이 수업의 후반부는 좀 이런 기초 용어들에 대해서 좀 다루고자 합니다. 자, 말. 우리 정상적인 말의 범위 이해한다는 거는 말치료, 음성치료에 대한 어떤 기본적인 개념이 되겠습니다. 결국 환자의 말 또는 음성을 정상 범위로 되돌리고 비정상적인 어떤 발성 습관을 없애주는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정상 말의 특성을 이해하는 게 중요하겠죠. 그럼 도대체 무엇이 정상이고 그 범위가 어디까지 있느냐, 이거 이해하는 게 사실은 언어치료사로서 특히 상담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자, 그 개념을 오늘 좀 주요 있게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리의 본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소리의 본질 파트는요, 언어치료사 국가고시에는 뭐 아주 자주 나오진, 거의 나오진 않지만 우리가 뭐 모의고사나 이런 거 풀다 보면은 가끔씩 이런 소리의 특성을 이해하는 그런 걸 요구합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런 차원에서도 좀 알아두셔야 하는데요. 자, 소리는 어떻게 생성되나요? 이렇게 물어보시면 여러분들은 너무너무 잘 아실 거예요. 소리가 생성되는 건 인간의 성대가 개폐되면서 생성이 되죠. 자, 개폐, 열렸다가 닫혔다가, 네, 성대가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하는데 그게 초당 120번이면 120Hz 이렇게 우리가 표시를 합니다. 즉 소리는 인간 성대의 개폐로 인해서, 그로 인한 압력 변화로 인해서 생성이 됩니다. 자, 그러려면 성대가 이렇게 개폐만 하는 게 아니라 실은 두 번째는 공기가 이동하면서 소리가 생겨요. 실은. 자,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 그림 때문에 조금 잘렸는데요. 이른바 지금 말씀드리려는 건 보일의 법칙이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 부분에 있어서 여러 법칙들에 대해서 언어치료사 국가고시를 준비하면서 배우시게 되는데 그중 하나 알아두셔야 될 개념 중에 하나가 바로 보일의 법칙입니다. 자, 그 전에 공기의 특징, 첫 번째 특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특징은 공기의 흐름, 기류는 어떻습니까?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흐른다라는 게 공기의 특징입니다. 자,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요. 그 일기예보 자주 보시죠? 일기예보 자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름에는 공기의 방향이 어떻게 부나요? 자, 태풍이 어디서 올라옵니까? 밑에서 내려오죠? 네, 동남아에서 태풍이 생성돼서 위로 올라오죠? 공기의 흐름이 그러하죠. 왜 그럴까요? 간단합니다.
바로 여름에는 저 남태평양 쪽이 고기압이 형성이 되고, 네, 시베리아 쪽이 저기압이기 때문입니다. 공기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흐르기 때문에 여름에는 남태평양 쪽에서 북쪽으로 이렇게 공기가 올라오죠. 반대로 겨울은 어떻습니까? 겨울엔 왜 추울까요? 우리 일기예보 보시면 잘 알겠는데요. 겨울에는 시베리아 고기압이 형성이 되면서 그 시베리아 고기압 아주 추운 공기가 아래로 내려오기 때문이죠. 즉 남쪽으로 이렇게 공기가 이동을 합니다. 즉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느냐? 공기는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자, 요걸 나중에 알아두시면, 공기의 특징 두 가지를 알아두시면 여러분들 뒤에 호흡에 대한 메커니즘을 배울 때 좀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요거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부피와 관련된 건데요. 자, 부피가 감소하고 공기 온도가 일정하면 기압은 증가된다 라는 게 공기의 특징입니다. 이게 바로 보일의 법칙이죠. 자, 부피가 감소하고 다른 게 일정하면, 다른 조건이 일정하면 기압이 증가한다라는 게 보일의 법칙입니다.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 지금 그 그림에서 보시면, 자, 이게 엘리베이터라고 생각해 보세요. 엘리베이터. 자, 이게 안 나오네요. 잠깐만요. 예. 이게 안 나오네요. 예. 자, 네, 안 나오네요. 자, 이거 엘리베이터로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 엘리베이터예요. 이 각각의. 자, 이 좁은 엘리베이터에 어떻습니까? 이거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십시다. 사람. 자, 여러분들 이렇게 넓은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있어요. 자, 그러면 별로 뭐 짜증날 게 없죠. 근데 엘리베이터 이렇게 좁아졌습니다. 근데 사람의 인원수는 동일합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열받죠. 옆에 막 김치 냄새 나고 땀 흘리고 하면 열받죠? 우리 열받을 때 뭐라고 표현하나요? 아, 나 고기압이야. 이렇게 표현하죠. 네. 자, 이렇게 다른 게 일정한데 요거 밀도가, 부피가 감소하면 네, 압력은 증가합니다. 아, 나 고기압이야. 요 있는 하나하나 이것들이 이제 힘들어하는 거죠. 자, 그래서 고기압이 됩니다. 자, 기압. 네, 고기압이 되죠. 고기압. 자, 따라서 부피가 작아지면 기압은 올라간다 라는 것. 자, 요거 중요한 개념인데요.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 여러분들 뒤에 호흡법 할 때 중요합니다. 일단은 지금은 저기 좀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잘 잊지 마시고 이거 좀 암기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종합하면 소리의 본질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하고 그 다음에 부피가 감소하면 다른 조건이 동일한 경우에 기압이 상승한다. 자, 이게 보일의 법칙입니다. 자, 보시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리의 파동입니다. 자, 우리가 주파수, 주기 이런 용어들 자주 사용하는데요. 입자의 전후 한 번 움직임을 우리 한 주기라고 표현하죠. 네, 전후 1의 움직임. 네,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게 한 주기예요. 열렸다가 닫혔다가 할 때. 자, 그래서 만약에 초당 100회의 진동이 고막에 도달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이런 파동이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이러한 파동이 초당 100번 예, 움직여서 고막을 도달하게 되고 고막을 이렇게 흔들게 됩니다. 떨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소리를 인식할 텐데요. 그러면 초당 100번 고막이 진동하게 되겠죠. 네, 결국 이 진동을 헤르츠, 아니 주파수라고 합니다. frequency라고 합니다. 자, 물체가 초당 진동하는 횟수를 우리는 주파수라고 하죠. 자, 그래서 주파수를 측정하는 단위를 우리가 헤르츠라고 합니다. 즉 다시 얘기하면 나의 목소리는 200헤르츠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는 반대로 뭐가 되겠습니까? 이 사람의 목소리는 초당 100번 성대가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라는 말과 동일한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초 개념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순음파와 복합파에 대해서도 좀 간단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순음파, 복합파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자, 이거는 파형에 대한 특징입니다. 자, 순음파는요. 예, 위에 보시는, 자, 이런 것들이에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다 순음파입니다. 자, 규칙적이고 매끄럽게 전후로 움직이는 특성을 가진 단순 배음 운동입니다. 아주 단순한 파형, 하나의 주파수를 얘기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여기 지금 주파수가 각각 하나씩이죠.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네, 이거 좀 빨리 움직이고요. 이렇게 움직이는데, 실제로 순음이라는 게 지구상에 존재하는 순음 소리는 잘 없어요. 지구상의 대부분의 소리들은 여러 가지 주파수가 합쳐져 있는 복합음입니다. 특히 사람의 목소리는 복합음이죠. 제 목소리는 하나의 주파수가 아니라 두 개 이상의 주파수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여기 세 개의 그림이 나와 있는데요. 이 세 개의 그림을 합치면 여기 제일 아래에 있는 이런 소리가 될 거예요. 그죠? 제일 큰 요 주파수와 두 번째 주파수와 가장 조그마한 주파수가 합쳐지면 이런 주파수가 되죠. 인간의 주파수, 인간의 소리는 이런 제일 밑에 나와 있는 이런 소리와 유사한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두 개 이상의 주파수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우리는 이러한 목소리를 분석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가장 기초가 되는 주파수, 가장 처음 주파수가 뭐냐, 이러한 소리의 가장 처음 주파수가 뭐냐 라는 거를 분석하고 싶어집니다. 그거를 우리는 fundamental frequency, 이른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기본 주파수라고 합니다. 자, 기본 주파수.
즉 기본 주파수는 뭡니까? 지금 제가 내고 있는 여러 가지 주파수 음역대 중에 가장 첫 기본되는 주파수를 얘기하는 거예요. 네, 여기 지금 이 그림이라면 제일 위에 있는 이게 되겠죠. 네, 표시로는 F0이라고 표시합니다. 그래서 이 기본 주파수, fundamental frequency를 다른 말로 하자면 이게 바로 음도가 됩니다. 음도가 됩니다. 자, 그럼 다시 얘기하면 뭐가 될까요? 정리하면 사람의 음도는 저의 음도는 200이다라는 건 무슨 말입니까? 200Hz다라는 거는 제 목소리는 지금 시시각각 변하고 있고 여러 개의 주파수가 복합적으로 섞여 있는데 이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첫 번째 주파수의 초당 진동 횟수가 200번이라는 거예요. 즉, 제 목소리에 초당 200번 움직이는 주파수가 가장 기본되는 주파수다. 왜냐? 제 목소리는 두 개 이상의 주파수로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네, 음도, 음의 높낮이는 결국 이런 거다라는 거예요. 네, 자, 좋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소리는 여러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휘파람 소리 다르고요. 축구 응원 소리 다르죠. 예, 휘파람 소리는 아주 작지만 축구 응원 소리는 상당히 큽니다. 또 반면에 예, 코미디언 지상렬 씨 목소리랑 아주 감미로운 성시경 씨 목소리 어떻습니까? 달라요. 너무너무 다른 목소리입니다. 자, 이런 것들을 우리가 표현하고 평가하기 위해서는 각각의 서로 다른 다양한 용어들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그러한 지표들에 대한 정의를 우리가 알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상담 시에 이런 지표들을 쉽게 설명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이 수업을 듣고 있는 거죠. 소리를 나타내는, 소리의 속성을 나타내는 지표들은 주요 지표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주파수 또는 음도, 그 다음에 진폭 또는 강도, 그 다음 크기, 뭐 이런 아주 다양한 어떤 용어들이 쓰이고 있죠. 이런 것들에 따라서 서로 다른 소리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자, 먼저 주파수와 음도에 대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주파수라고 하면 주파수하고 음도하고 같은 내용 아닙니까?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서로 다른 내용이에요. 정의적으로 서로 다릅니다. 뭐가 다른지 좀 이 수업을 통해서 좀 알아가시면 좋을 텐데요. 자, 주파수는 생리적 현상에 대한 객관적인 측정치입니다. 자, 생리적 현상에 대한 물리적인 아주 객관적인 측정치입니다. 반면에 음도는 어떻습니까? 음계에 따라서 높으냐 낮으냐를 지각하는 심리적 방법이에요. 지각이에요, 지각. Perception, 지각하는 방법이에요. 자, 예를 들면 주파수가 객관적인 겁니다. 물리적 현상인 겁니다. 예를 들면 자, 1000Hz라고 해서 주파수를 얘기하는 건 헤르츠가 되겠는데요. 1000Hz보다 정확하게 두 배가 아니라 사람이 들었을 때 한 두 배 정도 높은 음을 우리 2000멜이라고 표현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하나는 객관적인 측정 지표고 하나는 사람이 듣고 판단하는 지각적인 심리적 방법인데 실은 이 둘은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파수가 높을수록 음도는 높고요. 주파수가 낮을수록 음도는 낮습니다. 이 둘은 서로 관련이 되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마 오늘 여기까지 진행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주파수는요. 이게 사실 중요합니다. 예, 앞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너무너무 잘 아시는 내용들인데 이 뒤에 내용들은, 예, 요 후반부 요 내용은 여러분들이 상담을 위해서 대상자에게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좀 알아둬야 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자, 주파수는 물리적인 속성, 예를 들면 어떤 그 물체에 대한 크기라든지요, 길이라든지요, 두께라든지요, 밀도라든지요, 그다음 재질이나 단단한 정도에 따라 등에 따라서 달라지게 됩니다. 즉 속성에 따라서 변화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인체에서 진동하는 주파수를 형성하는 물체는 바로 성대인데요. 자, 진동하는 물체의 진동수로 음이 높낮이가 지각이 되죠. 자, 예컨대 진동수, 초당 진동수가 우리가 아까 헤르츠라고 한 주파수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만약에 물체의 초당 진동수가 빠르다면 음은 높은 음으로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초당 진동하는 물체의 진동수가 낮다면, 다른 말로 음도가 낮다면 소리는 낮게 낮은 음으로 지각이 될 겁니다. 자, 이러한 물리적인 속성에 따라서 주파수가 달라지기 때문에 물체가 크거나, 여기 보면 크기나 길이 이런 게 영향을 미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물체가 크거나 무거울수록 진동 속도가 더 느려지게 되죠. 똑같은 모양이라 할지라도 여자의 성대보다 남자의 성대가 더 큽니다. 더 크기 때문에 남자의 성대 진동수가 더 낮게 되고요. 더 진동수가 낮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음도가 낮아지는 거죠. 자, 그래서 여성의 음도가 더 높은 거예요. 자, 이러한 부분들인데 이번 시간에 좀 다 설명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이 주파수를 결정하는데 이제 특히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자, 이 다섯 개 중에서도 특히 중요한 게 바로 진동하는 물체의 길이, 질량, 그리고 stiffness라고 하는 긴장도가 되겠는데요.
이 부분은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주파수를 결정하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에 대해서 좀 심도 있게 다루면서 좀 이 주파수와 음도와의 관계를 좀 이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요. 자, 어떻습니까? 이렇게 점점 오니까 내용들이 좀 더 심도 있게 진행이 되죠. 그래서 여러분들 꼭 한번 복습하시고 또 예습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